아, 그룹장님, 여기가 어디죠?
여기 삼청각이에요.
제가 삼청각에 그룹장님한테 끌려왔습니다.
<laughs>
오늘 어제 광주 갔다 오고 세미나 끝나고 그 다음에 오늘 미팅을 여의도 세미나 끝나고 미팅을 또 하셨어요.
여의도 세미나 끝나고.
그리고 그분한테 감동을 주고 난 다음에 아, 이거는 오늘 꼭 알려줘야겠다, 야베스 그룹 회원들한테. 그래서 저를 끌고 여기 삼청동으로 왔습니다. 카페 다 문 닫았는데 여기 아주 기가 막힌 데를 찾아가지고 분위기도 좋고. 근데 주제가 뭐냐면 만남의 소중함을 오픈을 시켜주신대요. 자, 어떤 노하우를 풀어주신다고요?
아, 어제도 보셨죠?
네.
예, 상주에서, 어, 우리는 광주에 있을 때 상주에는 비가 왔는데 그 폭우를 뚫고 그 험난한 빗속을 운전을 해서 광주까지 오셨죠.
그죠? 저희는 날씨 엄청 좋았었는데, 그죠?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제가 그 만남을 어떻게 했을까요?
아, 그 노하우를 풀어주신다는 거죠? 좋아, 알겠습니다.
네, 예.
꿀팁 세 가지가 있다고 얘기하셨는데, 네.
네.
첫 번째, 첫 번째부터 알려주세요.
첫 번째, 예. 저는요, 사람을 만났을 때 그분에게 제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으로 리액션을 너무 잘.
나 이거 뭔지 안다.
<laughs>
나 이거 뭔지 알아요. 상주 그분 만났을 때, 어머! 아니, 저 뭐 하시려고 하시나라. 어.
<laughs>
오늘도 만나셨는데, 그, 그분이 구 층에서 기다린다 가지고 엘리베이터 딱 열렸잖아요.
네. <laughs> 네.
그룹장님, 그룹장님의 액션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세상에 세상에 소중한 사람을 만난 것처럼 <gasps> 너무 예쁘세요 이러면서, 아, 리액션을 그렇게 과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예. 과하기보다는요, 그분에게 정말 그 이쁜 거는 이쁘다고 말해줘야 되고요.
네.
반가우면은 반가웠다고 말해줘야 되고요. <laughs> 예, 그래야 되는 거죠. 예. 그 리액션은 내 속에서 나오는 걸로, 진심으로.
음.
예.
아, 왜냐면 그분들이 상주에서 폭우를 뚫고 아주 어려운 것들을 겪고 오셨을지도 모르니까 격하게, 아주 격하게 리액션을 해서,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너무 소중하지 않았습니까?
아, 맞습니다.
미국에서부터 저를 만나고 싶어서 미국에서부터 저를 컨택했었고, 미국에서 저를 만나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상주로 왔고, 저는 미국에서 또 이제 한국으로 왔는데, 제가 어제 광주에 있다니까, 상주에서, 경상도죠, 상주가.
상대랑, 네. 네.
거기에서 이제, 네, 광주, 전라도까지 오셨잖아요. 근데 그분들을 맞이할 때 내가 어떻게 그냥 맞이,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아, 역시 자, 그러면 두 번째 노하우는 또 뭘까요? 아, 저, 첫 번째 노하우는 격하게, 격하게 리액션을 해서면서 만나라.
네. 네.
네, 두 번째 리액션, 두 번째는 뭘까요?
음. 두 번째도 리액션을 잘해야 돼요.
리액션.
경청의 리액션.
아, 나 이거 뭔지 안다.
아, 그래? <laughs>
<laughs> 이것도 뭔지 알아요. 그룹장님 제가 많이 촬영을 많이 했잖아요. 그룹장님.
예. <laughs>
그룹장님 보면서 끄덕이면서 온몸을 끄덕이면서 아, 어, 그렇구나.
음.
자, 그런 리액션.
예. 네네. <laughs>
아니, 그런 리액션과는 왜 필요한 걸까요?
어, 왜냐면 그 인생 전체가 오는 거죠. 그분의 과거가 다 오는 거죠, 저한테. 그 오늘 그분의 과거가 오늘, 내일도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미래가 연결이 돼 있죠. 근데 오늘 그분의 얘기를 내가 경청을 하고 그러면서 리액션을 하고 정말 그분의 얘기에 내가 집중해야 이분과 내가 진실한 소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 이거 완전히 놀라운, 그분을 만나, 그분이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인생 전체가 오는 거니까.
네. 네. 그러면요.
아, 맞아요. 그룹장님 맨날 하시는 말씀 있잖아요.
네.
내가 <laughs> 인생을 책임져 줄게.
네. <laughs> 네, 네.
아, 그분의 인생을 책임져. 아, 이제 공감이 갑니다.
제가, 네네, 네.
아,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그 모든 거를 그분의 얘기를 다 경청하고 리액션을 하면서 그분의 필요한 건 뭔지 알았고 그분에게는 나를 어떻게 기억에 남게 할 것인가. 오늘 이 만남이 만남이 끝이 될지도 모르지만 나라는 사람을 그분에게 각인시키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건 무엇을 이분에게 줄까?
음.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그분에게 예,
<laughs> 아주 그냥 바리바리 싸주셨죠.
네네, 네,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예, 바리바리. 예. 액티바이즈.
네,
그 다음에 리스토레이트, 시발레스 한 통, 파워 칵테일, 그 다음에 갤링피, 젤슈추.
네,
아까 맞아.
<laughs>
저번에 선교사님한테도 가신다고 리스토레이트를 그냥 바리바리 싸주셨는데 진짜 안 아까우신 거예요.
네네, 음, 네네네, 네. 정말 안 아까운 게 왜냐면, 어, 내가 이분에게 줄 수 있는 것에 내가 주었어요. 근데 그것이 아까우면 그렇게 못 주죠. 하나 주는 것도 힘들어 할 수도 있겠죠. 액티바이즈 하나. 근데 저는 액티바이즈 하나 주는 것만으로도 제가 만족하지 않은 거죠. 더 주고 싶고, 예. 그래서 그냥 하나로 끝나지 않는 거죠. 잘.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세미나 끝나고 난 다음에 어디 가냐고, 밥, 밥, 밥 먹여서 보내야 되는데 <laughs> 빨리 어디 갔냐고.
네. 네네. 음. 네네네. 네네.
아, 저 그거 보면서, 아니 그게 한두 번이 아니셨으니까 제가 항상 보는 거예요.
음. 네, 너무 수고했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 어,
오늘 우리 그 야베스 그룹의 강선희 팀장님, 네, 야베스의 그 세미나를 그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파트너분들과 함께 수고했는데 그냥 가면 안 되겠더라.
네.
그래서 제가 막 너무나 애프터 미팅을 많이 해야 되겠는데 애프터 미팅 막 하면서, 그러나 제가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을 해도 집중, 집중, 집중 꼭 필요한 거를 하면서, 그것도 보니까 이미 어디를 간 것 같아서 제가 막 찾았죠.
그죠.
네.
아까 그래가지고 <laughs> 그거 못 챙겨주셨다고 엄청 서운해하셨는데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은 야베스 그룹 회원님들, 네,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그룹장님이 얘기하신 꿀팁 세 가지. 첫 번째, 만남의 리액션을 격하게 해라.
음.
어머나!
<laughs>
이거 꼭 그룹장님을 만났을 때 그 리액션 그대로 다른 분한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제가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네.
경청의 리액션.
네.
예, 경청할 때 리액션을 과하게 해줘라.
음.
예, 내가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
네네.
예, 당신의 만나를, 예, 딴짓 절대 하지 마라.
딴짓하지 마라. 네. 예.
예, 이거 한번 다시 해주세요.
내 앞에 계신 분이 지금 자기의 과거를 이야기하고 지금 본인이, 예? 문제를 얘기할 때 내가 그 문제를 들으면서 폰을 넘-, 넘긴다든지 뭐 딴 데를 한다든지 전화를 받는다든지 그러면 안 되죠. 그 한 사람 앞에 집중해줘야죠.
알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기억이 될 만한 것들을 반드시 챙겨서 보내라.
네. 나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나를 주는 거죠.
알겠습니다. 야베스 그룹 회원님들, 이 꿀팁으로 recruiting을 열심히 가길 바라면서 good night 인사 한번 해주셔야죠. 잘 자요 이런 거. <laughs> 야베스 그룹 회원님들.
<laughs> 네. 오늘도 야베스 그룹의 모든 사랑하는 사장님들 제가 너무나 사랑합니다. 이 밤에 우리 사장님들 한 분 한 분이 깊은 잠을 주무시고 새 힘을 얻는 잠을 자고 내일도, 어, 지붕을 뚫고 하이킥 할 수 있는 새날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